안녕하세요. 독서를 사랑하시는 여러분. 불같이 독서하고 글쓰고 말하기를 실천하는 불독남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사회과학 서적입니다. 책 제목은 미국의 좌파와 우파입니다. 어느 나라든지 정치 체계를 보면 진보와 보수 또는 좌파와 우파라는 대립적 구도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어느 한쪽으로 권력이 기울어질 때면 나라의 성격 자체가 변하게 되는 걸 볼 수 있죠. 뿐만 아니라 국민의 생활의식까지도 바뀌게 되는데요. 자, 그렇다면 미국의 경우 좌파와 우파의 배경이 무엇이고 어떠한 활동들이 있었는지 알아보도록 하죠. 처음 미국에는 근본이라 할 수 있는 관념이 있었습니다. 이 관념은 미국인의 가치이자 합의된 미국적 체계라 할 수 있죠. 대략 세 가지 정도의 범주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개인주의입니다. 개인주의는 이기적이며 자신만 아는 그런 부정적 의미가 아니고요. 개인과 타인을 존중하는 동시에 자아 실현을 목표로 하는 긍정적 의미인 것입니다. 이러한 개인주의는 공화제와 법의 지배와 그리고 대의제를 만들었죠. 두 번째로는 프로테스탄트입니다. 프로테스탄트라는 말은 저항하다라는 의미로 종교개혁 때 카톨릭에 반대하는 세력으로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이들은 칼뱅주의를 기반으로 하였기에 신앙의 추구와 더불어 개인의 자유를 통한 성공적인 삶을 추구하였습니다. 이렇게 종교적 윤리가 기저에 깔려있기에 근면, 성실, 절약의 태도가 몸에 묻어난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자유방임주의입니다. 이 자유방임주의는 앞서 언급한 개인주의와 프로테스탄트 성격과 적절히 맞물리며 생긴 것인데요. 그렇기에 어느 나라보다도 미국은 자유방임주의적 태도가 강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실로 공산주의와 파시즘 같은 이념들이 뿌리내리지 못했죠. 그러나 1929년에 일어났던 경제 대공황은 상황을 역전시키게 만들었는데요. 시장의 자유 기능으로서는 경제 불황을 해결하지 못한다는 판단을 정부가 내린 것이죠. 그래서 국가의 개입이 뚜렷해진 것입니다. 이 일대의 사건을 루즈벨트 대통령이 추진한 뉴딜 정책이라 하는데요. 중요한 것은 뉴딜 정책과 더불어 제도를 정당화시키기 위한 근거 이론도 나온 것입니다. 근거가 되는 이론을 뉴딜 진보주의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뉴딜 진보주의가 등장함으로 미국의 전통적 가치가 흔들리게 되는데요. 뉴딜 정책뿐만 아니라 당시 미국 정부는 공산화된 주변국들에 대해서도 양보와 우호적인 태도를 보인 것이죠. 대표적으로 소련에 대한 정부의 우호적 입장입니다. 이를 두고서 미국 시민들은 권력층에 있는 진보 세력들을 비난했는데요. 공산주의자가 아니냐라는 비난이었습니다. 물론 진보 측 세력들은 자신들이 공산주의자라 불리기를 싫어했죠. 이 말을 대변이라도 하듯 한국전쟁과 베트남 전쟁에 참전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어찌됐든 여러 방면에서 공산국가의 우호적인 태도를 보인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미국은 정치적으로 좌경화가 이루어졌는데요. 동시에 거대한 진보 좌파 권력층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름하여 신좌파입니다. 이들 신좌파는 혁명으로 정치 체제를 바꾸려고 했던 집단입니다. 당시 있었던 대공황으로 인한 취업난과 두려움이 기성체제에 대한 불만으로 나타난 것이죠. 결국 해결책은 자본주의 체제를 무너뜨리는 것에 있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당시 제3세계의 혁명 이론으로 작용했던 마르크스 이론을 수용한 것이죠. 그러나 소련과 동유럽 공산국가의 몰락은 신좌파의 영향력을 감소시키게 되는데요. 그들은 더 이상 정치적 혁명으로는 체제를 바꿀 수 없다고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혁명의 노선을 바꿨는데요. 이전에는 정치적 혁명이었다면 지금은 문화적 혁명으로 바꾼 것입니다. 문화혁명이란 미국인의 생활 방식을 바꿈으로 혁명을 완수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의식을 개혁하는 것이죠. 청교도적인 생활 방식이 미국인의 가치이자 체제라면 이들 신좌파는 대항할 문화로 성해방, 마약 허용, 히피 문화, 여성 해방 운동 같은 대항 문화를 끌어들입니다. 뿐만 아니라 문화적 엘리트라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예술계, 언론계, 교육계 등을 장악하여 대항 문화를 더욱 정교하게 만들죠. 하나의 일화를 소개하도록 할게요. 1969년 미국에 있었던 우드스탁 축제입니다. 이 축제는 4일 동안 광란의 모습으로 진행되었는데요. 이 축제에 참가한 사람들은 락 음악을 들으며 섹스를 즐겼고 마약까지 즐겼습니다. 이러한 모습만 보아도 진보 좌파 세력들의 문화혁명은 성공했다고 봐야 합니다. 그들에게 있어 대항 문화로 이룩하고자 하는 사유가 있습니다. 바로 참여민주주의입니다. 참여민주주의는 공산주의를 기반으로 하는 사유재산이 금지된 사회이죠.
결국 신좌파는 전통적 가치인 개인주의를 무너뜨리고 공동체주의로 전환시키는 것이 목적입니다. 이들의 활동을 탈근대주의, 다문화주의로도 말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거대 진보 좌파 권력층이 미국의 전통 가치를 흔들고 있을 때 이들의 전진을 막고자 생긴 세력이 있습니다. 바로 신우파의 등장입니다. 흔히 보수주의라고 하죠. 이들은 미국이 도덕적으로 타락해가는 것과 가정의 해체들을 보고만 있을 수 없었습니다. 또한 정부의 개입이 커지는 복지국가를 반대했으며 반공주의와 자유방임주의를 중요시했죠. 신우파의 활동은 주로 중하층 부류의 사람들이 이끌었고 진보 세력이 추구하는 의식개혁에 맞서 법 제정을 비롯한 각종 문화적인 노력을 했습니다. 즉, 무너져가는 근본 정신인 프로테스탄트의 윤리들을 사수하고 미국 근본으로 돌아가는 것이 곧 신우파의 등장 목적이었습니다. 미국의 40대 대통령 로널드 레이건 역시 이런 말을 했었죠. 근본으로 돌아가자라고요. 신우파의 등장은 이어서 극우파의 등장으로 연결되었는데요. 극우파는 신우파의 사상을 이어받긴 했으나 좀 더 극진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즉, 무장투쟁까지 허용하는 반정부적인 성격을 띈 것이죠. 이때 각종 민병대 조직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이들에게 있어 적이란 두 가지로 분류됩니다. 첫 번째는 진보 좌파 세력이 권력을 잡고 있는 연방정부이고요. 두 번째는 음모 세력입니다. 대표적으로 유엔을 들 수 있는데요. 왜 하필 유엔이었을까요? 극우파에게 있어 유엔은 공산국가들과 손을 잡은 반공적인 성격의 집단이라 생각했던 것입니다. 유엔을 음모 세력의 소굴이라 말할 정도였으니까요. 여기서 극우파의 관념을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우파 집단은 기독교적 정신이 근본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기독교적 정신이란 기존 토대의 신학이 아닌 다른 것이었는데요. 바로 기독교 정체신앙입니다. 기독교 정체신앙이란 미국은 이스라엘 백성의 후손들로서 미국을 약속의 땅으로 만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세속적으로 변질되어 타락했다는 것이죠. 선민 자격을 잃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미국 안에서 유대인의 영향력은 제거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당시 진보 좌파 성향의 정부 관료들 중에는 유대인들이 많았다는 점도 한몫을 했었죠. 결국 이러한 태도는 반유대주의로 흘러가죠. 이후에는 극우파 세력이 인종차별주의자들과도 손을 잡게 되는데요. 신나치의 사상을 지닌 KKK와 스킨헤드와 같은 집단입니다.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공산주의와 파시즘이라는 사상이 전 세계를 물들이고 있을 때에 단 미국만큼은 물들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미국 초기의 건국 정신일 것입니다. 개인주의, 프로테스탄트 정신, 자유방임주의이죠. 물론 히피 문화를 비롯한 도덕적 윤리의 타락들이 일어나기는 했지만 언제나 위급한 상황에서는 근본주의자들이 생겨나 이를 막았습니다. 그들이 진정 지키고자 했던 것은 미국 초기의 가치들입니다. 이러한 가치들이 지금의 미국을 강대국으로 만든 것이죠. 여러분들에게도 현재 지켜야 할 것들이 있지는 않을까요? 나에게 있어 근본이란 어떤 것이 있는지, 그리고 그 근본 가치들의 목숨을 걸만한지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